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이번에는 제이에스티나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제이에스티나는 황 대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몇 번 드렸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오늘 좀 오르잖아요. 근데 에, 우리가 매매를, 에, 매매를 할 때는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제이에스티나는 최근에 상당히 기준에서 에, 뭐라 그럴까요? 잘 규칙을 잘 지키면서 올라가는 모양새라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보게 되면은 현재 최근에 최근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칠월, 팔월 달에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어요. 그죠? 가격대는 보다시피 음, 이천칠백 원 정도의 지지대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고점을 에, 낮췄던 부분이 있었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한번 돌파시켜 놓고 눌림을 주고 완성하고 그때부터 쭉 오릅니다. 그죠? 그리고면서 황 대표가 늘 얘기했던 저점이 오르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흐름 자체를 보게 되면은 이 흐름을 타고 이렇게 차분히 올라가죠. 이렇게, 그죠? 전체적인 흐름이 이런 식의 채널을 타고 올라가죠. 그러니까 뭔가가 우상향으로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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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림이라고 할 만큼 이렇게 내려오다가 그리고 올려놓고 지지를 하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끊임없이 이렇게 파동을 치면서 나가는 모양이죠. 이렇게, 그죠? 현재 열려있는 공간은 여기까지 열리죠. 보다시피 여기까지 열립니다. 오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그리고 지지대가 형성된 자리는 이제 여기 삼천오백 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우리는 파동의 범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 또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까지 동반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지금 모양새가 괜찮죠. 그죠? 근데 이 모양을 계속 유지를 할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은 현재로서는 괜찮다. 그리고 이 저항대를 넘어가는 모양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는 여기 삼천오백 원과 사천 원 사이를 지지를 삼아서 그 다음에 오천오백 원 향해서 지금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모양새를 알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흐름 자체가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살펴본 것을 제이에스티나는 기술적 분석으로 봤어요. 그죠? 기술적 분석으로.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차트 분석이라고 얘기하고 또 가격 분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그래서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해서 차트, 그 다음에 가격 분석을 해봤는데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주가를 분석을 할 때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것만 갖고 모든 것을 다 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제이에스티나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죠. 중견기업이고 소형주고 제조, 기타 제조 어, 이렇게 분류가 되죠. 시가총액 육백팔십일억인데 오늘 그 십삼 퍼센트 좀 오르니까 한 팔백억 정도, 어, 구백억 이렇게 지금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음, 이 종목을 여기서 이거를 한번 볼게요. 음, 뭘 보냐면, 뭘 보냐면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늘 그렇듯이, 에, 늘 그렇듯이, 에, 늘 그렇듯이 제이에스티나 재무제표를 한번 뭘 볼게요. 재무제표라고 하는 것은 그 기업이 에, 가지고 있는 내재적 가치에 대한 음, 내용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재무제표 분석, 그 다음에 기본적 분석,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에, 주가의 그 내용보다는 이 재무의 건전성을 보고 그 나중에 그 영향을 받아서 주가는 자연스럽게 우상향으로 간다면, 에, 괜찮은 기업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에, 그래서 체질적인 내용을 보는 거니까 거기에서 가장 기본은 당연히 매출액 구조겠죠. 그리고 그 얼마나 남는 장사를 하느냐, 즉 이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는 것이 핵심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보게 되면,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작년 후반기 때 백오십육억, 백사십삼억, 그리고 백오십칠억, 그 다음에 백육십사억. 에, 작년 후반기보다는 올해 전반기가 좀 좋아졌고요. 무엇보다도 드디어 흑자 전환했던 모습이 예, 특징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에, 파란색으로 계속 유지가 됐던 이 회사가 일단 흑자로 전환했다는 이 자체가 상당히 의미가 있죠. 그 다음에 연간 실적 볼까요? 자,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 음, 천삼백억, 천이백억, 구백육십억, 그 다음에 팔백억 계속 줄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굉장히 안 좋을 수밖에 없는데, 에, 올해 들어와서는 조금 개선이 되면서, 에, 거기다가, 에, 흑자 전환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런 것을 이제 우리는 turnaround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런 종목이라고 얘기하고요. 에, 그런 가운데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에, 어떤 내용들이 시장에서 오가는지 한번 보게 되면 제이에스티나 북미 관계 개선 기대감의 강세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재료 분석, 소식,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료, 이슈, 내용 이런 걸 봤을 때는 남북경협주 이 얘기가 지금 나오면서, 그러니까 차트의 흐름도 괜찮고 그 다음에 실적이라는 부분도 가시화돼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남북 경협주로서 어떻게 보면 이슈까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는 우상향으로 가는 것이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판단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쭉 보게 되면 음, 특징적인 것을 한번 보게 되면 쭉 한번 볼게요. 계속 이 얘기가 나오죠. 그죠? 계속 남북경협주 얘기가 이게 가장 중요한 이 핵심적인 사항이 되죠. 이, 이 제이에스티나는. 에, 그러면서 에, 흑자 전환했다는 그 내용 자체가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가는 말에 더 좋은 이야기들이 나오니까 주가는 당연히 탄력적으로 우상향으로 잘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에, 먼저 에, 주봉을 한번 먼저 또 봐볼게요. 에, 주봉을 보게 되면 에, 흐름을 보게 되면 이제 황 대표 이런 그림을 자주 그리는데, 이건 이제 에, 우리가 채널의 흐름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그죠? 에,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부터 출발한 거니까 무슨 얘기냐면 에, 주가의 흐름을 바꾸기 시작한 자리는 여기서부터였죠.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에, 계속 주가가 내려오던 그림이었는데 이제 흐름을 바꾸기 시작한 자리가 이 자리죠. 그래서 이렇게 틀어놨잖아요. 그러니까 에, 주가의 흐름을 변화를 시키는 그 지점에서부터 채널의 형태를 그리게 되면 어디다? 한 이 정도. 그러니까 아까 좀 전에 봤을 때 오천오백 원. 그러면 지금 얘는 이제는 여기 사천 원, 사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그러니까 에, 가격적으로 이 자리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가장 중요한 자리가 삼천오백 원을 하향 이탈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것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제 자연스럽게 오천오백 원 열려 있고, 그 다음에 전고점인 육천구백 원을 향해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죠. 그죠? 그래서 제이에스티나는 단기적인 것보다는 이제 계속적인 지속적인 관점. 물론 이제 이 부분에 황 대표는 여기서부터 벌써 얘기를 계속 해왔던 종목이죠. 예, 하루 이틀 얘기했던 건 아니고요. 그죠? 예, 근데 오늘 또 이렇게 또 움직여주는 모습이 있어서 다시 한번, 한번 말씀드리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아주 파동의 지극히 교과서라고 얘기를 하죠. 정석적인 부분. 에, 고점이 낮아지다가, 낮아지다가, 에, 저점을 높이면서, 에, 높이면서, 에, 변화를 준 시점에서부터는, 에, 흐름의 채널을 잘 봐라. 아주 교과서적인 이야기고, 에, 거기에다가, 아, 이 회사는, 에, 실적이 개선이 되고 있는 게 가시화돼가 있는 게 분명히 보이고요. 거기에, 거기에 또 이제, 에, 재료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에, 향후 이 주식은 에, 실적이 유지가 되면 더더욱 탄력을 받으면서 여기 칠천 원까지 도전해 볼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래도 모르잖아요. 혹시 뒤로 간다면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저점이 이렇게 높아지는 흐름. 그러니까 여기 삼천 원, 오백 원 이 부분을 이탈해서 본다면 이게 저항이 되면 주가는 다시 빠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아무리 그래도 우리는 낙관적으로 주식을 볼 수는 없잖아요. 양쪽을 다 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보면 이렇게 노란 선 기준으로 삼천 원과 삼천오백 원 선 이탈하지 말아야 되고, 오천오백 원 그리고 칠천 원을 향해서 열린 공간, 즉 아래 방향보다는 상승 쪽의 방향이 훨씬 더 유력해 보인다라는 거죠. 주식을 이야기할 때는 정답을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대응에 관한 이야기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앞과 뒤에 어떤 우리가 결국엔 가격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니까 예, 가격적인 측면을 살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고, 그 자리가 의미가 있을 때는 예, 저점이 높아진다, 고점이 낮아진다. 왜 그러냐면 주식은 어차피 올라가야 수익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저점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개념은 누군가가 비싸게 주고서라도 아니면 그들이 매집이 된 상태에서 끌어올리는 과정 속에 있는 주식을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보면 제이에스티나는 지극히 교과서적인 모양을 만들고 우상향으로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점 참고해서 보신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